네가 아주 난장판을 만들었고 날 데려온 게 슬슬 후회돼? <laughs> 천만 에 당신 친구 타이커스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 미안해 그 친구도 나도 선택을 한 거야 그냥 날 죽이게 투지 그랬어 난 수백만 명을 학살했어 이건 당신이 아니었어, 사라 이젠 과거는 잊고 여길 벗어나는 것만 생각하는 거야 준비하고 올게. 한 시간 뒤에 여기서 보자고. 그래. 그렇게 하자. 우리가 타고 갈 수송선을 대기시켜놨어. 지금 그쪽으로 갈게. 신3제 3사 6구역. 사람 전기지 비상대구역 발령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캐리건을 찾아라 브 3사 6 죽여야만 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놈에게 복수할 거야. 이제 그만해. 그 정도면 됐어. 답하라말전대 6번 여기서 나가자. 오랜만 인데, 우 리가 어딜 가 겠어. 들려. 캐리가 무사해서 다행이요 하지만 여기서 그쪽으로 가는 길이 막혔어 현재로선 연구실을 가로질러 수송열차 정거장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걸 타면 지임의 수송선까지 이동할 수 있을 거요 알았다 오 봐. 우리가 알아서 하지 확인 완료 좋아 목표 어, 지정 다시 시작이군 출발하자 전망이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자치형 침투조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가고 있어. 레이나 캐리건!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이 장치는 힘이 닿았더라. 저 해병들이 서로 뭉쳐있어. 파괴의 소나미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야. 통로가 확보됐다! 서둘러! 목표지! 사치령 침투조가 또 들어오고 있어. 위를 봐. 우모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길 찾아가겠지. 우린 우리 길을 가면 돼. 으, 상처가 심각해. 정거장이 코앞이야. 열차를 타면 장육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말레리안 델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열두시 쪽청면문을열수 있나? 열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될것 같아. 조종하란 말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어. 셋, 둘, 하나! 가고 있어. 전진. 같은 생각이야. 캐리건, 내 부대원들이 보안 통제실을 장악했다. 이 시설의 모든 활동을 중지한다. 괜히 사람들 피곤하게 하지 말고 당장 투항하시지. 목표 지점으로. 좋아. 이동. 우리서 섬으로 몰아나오려는 거야. 서둘러서라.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목표 지점으로. 이동. 위치. 전진. 이거 옛날 생각나는데? 난흰머리가더 늘었어. 내 머리는 더 저그스러워졌고 결하게 해냈어! 보 있어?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요 이동 위치로 목표 지점으로 울트라 리스크 에너지 폭발만 좀 보여줄까? 상처가 심각해 난장판이로군. 더한 것도 함께 해쳐왔잖아. 목표물 보자. 목표 지점. 여왕님, 대체 저그링을 얼마나 만드신 겁니까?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자네를 파괴해 저 문까지 가야 해. 좋아 이동 해르어 지금 감격한 거야 계속 가시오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오 위치로 이동 옆 방에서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느껴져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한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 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좋아 확인. 아직 살아남은 녀석들이 있어 뭐 그래도 아까보단 줄었잖아 가보자고 t 고 l I'm going to 같은 세계에 이동, 조합, 도착했어. 출발 시간에 딱 맞췄는데. 짐, 이쪽은 전원 퇴각 중이야. 난 히페리온으로 가고 있어. 알았다 발레리안. 도착하면 알려줘. 이제 나랑 당신만 남았네. 자, 갈까? 확인 완료. 가고 있어. 자, 체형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으로 이동. 좋아. 가고 있어. 같은 세상이다. 목표 지점으로 전진, 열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좋아, 위치로 이동 좋아. 전진. 그렇지. 확인 완료. 같은 생각이야. 가고 있어. 목표지점도. 같은 생각이야. 전진. 연구실을 벗어났어. 착륙장에 도착할 때까지 적에게 노출될 거야. 싫어, <놀람> <놀람> 좋아, 확인 완료, 목표지점으로 확인 완료, 가고 있어, 목표지점으로 가고 있어, 여기는 캐리건 전투 준비 완료 착륙장이 보여 거의 다 왔어 전진 공성 전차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해 주지 위치로 좋아 전진 지영이 지금 미확인 중장과 병기를 창륙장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움직여! 대피 작업이 모두 끝날 때까지 놈들을 막아야 한다. 거의 다 왔어. 이 친구들을 따라 창육장으로 가자. 확인 완료. 좋아. 같은 세력. 이동. 위치. 가고 있어. 배씨 완료. 착륙장을 확보했다. 자치령 천 병력 전쟁하라. 짐저 대천사가 수송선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 짐지휘살사 다른 길을 찾아볼게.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나 혼자 이 녀석을 처리할 테니까. 전투 개시. 목표 지향. 일치로. 같은. 목표물 지점 낙하기를 조화한다. 확인 완료. 가 있다. 이동. 조화. 에너지 폭발 있을 좋은 기회야. 조정관 단발. 위치. 같은 생각이야. 낙하기 투하. 전진. 추 확인 완료. 같은 생각이야. 제거한다 가고 있어 이동 좋아 이동 가고 있어 서둘러, 짐 놈들이 또 몰려올 것 같아 사아 길이 끊겼어 그쪽으로 못갈것 같아 내 수송선으로 먼저 떠나 이제야 겨우 다시 만났는데 당신만 두고는 못가 레이너, 캐리가난 지금 히페리온이요 약속 지점으로 항로한설정했어 그쪽 상황은 어떻어 게리건이 내 수송선을 탈 거야. 날좀데 한국에서 한국겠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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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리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보겠에서보고어안리고미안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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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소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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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내가 가만 안둘 거야 예예, <laughs> 예. 명심하겠습니다 짐, 자치령 지원군이 도착하고 있어 히페리온이 집중포화를 받고 있어서 그쪽으로 구조팀을 보낼 수가 없어 알았다, 히페리온을 타고 약속 지점으로 가난 여길 떠날 방법을 찾아볼 테니 약속 지점에서 보겠어 노바! 아, 또 만났군요, 짐 레이너. 전에 당신이 도시편만 안 들었어도 그냥 지나가게 눈 감아줬을 텐데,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좋아, 금발아가씨 어디 한번 해보시지. 이럴 시간이 딱 걸렸어, 짐. 육 년이 지나도 은큼한 건 여전하구만. 뭐 어쩌겠어. 습관이란 게 무섭거든.